자, 지금은 인천에서 이제 출발을 했어요. 어, 오늘은 음, 고양시 사는 고객님이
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생수 배달 용도로 이제 탑차를 사시거든요. 근데 원하시는 가격대, 색상, 또 이제 뭐 부식 관계, 어, 하부 부식, 그 다음에 키로수 이런 것들이 맞는 게 전주 오토월드에 차가 한 대 있어서 그 차를 보러 갑니다, 지금.
일 킬로미터 고가도로로
자, 지금 천안 정도 왔어요. 한 백사십 킬로미터 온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 밖에 있어요? 차 밖에 있어요?
아, 지금 차를 잠깐만요.
그러네. 다녀오세요.
네, 저 할게요.
네. 보고 있을게요.
예, 보고 계세요.
네. 그 나중에 혹시요, 차 보러 왔을 때 시동 걸잖아요. 네. 스틱은 얘들이 항상 기아를 들어놓고 있기 때문에 시동 걸다가 앞으로 툭 나가면 앞에 차 쳐요.
네.
큰일 나니까 항상 중립 확인하고 시동을 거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스틱은. 일로 와보시겠어요? 몇 가지 보여 가르쳐 드리려고.
네.
여기 안에, 안쪽에 있잖아요.
네.
만약에 차가 좀 세게, 이건 화물차는 앞에가 절벽이잖아요.
네. 네.
치고 들어오면 우그러지면 여기가 이제 작업한 자국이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 안쪽에.
아, 네네.
근데 이제 깨끗하잖아요.
네.
이런 건 앞은 크게 사고가 없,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보면 보도 자국이 있어요.
어, 네.
여기, 여기 보여요? 보도 자국? 안에?
아, 네네네.
여기가 이제 앞에 사고 나면 저거 판넬이 찌그러졌다 그러면 갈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럼 드라이버 풀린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드라이버 풀린 자국이 없거든요.
네. 아, 그러면 앞으로 사고는 안 나는 거예요?
이쪽에. 예, 그렇죠. 판넬은 괜찮은 거예요.
음,
앞에도 보시면요,
네네.
이런 데서 연결 부분이잖아요.
네.
이런 데 보면 뭐 묻었긴 했는데 닦으면 그 실 그대로 있죠.
네네.
또, 또 풀린 자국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전혀 접촉 자국이 없, 없었다는 차이긴 해요.
음, 네.
그런 걸로 알면 되고, 이런 데도 만약에 사고 났으면 띄어져, 띄어졌으면 불된 자국이나 이런 떨어졌다가 다시 붙인 자국이 있었는데 그대로 깨끗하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 앞에는 전혀 사고가 없는 차예요.
그리고 이게 성능이에요.
네네.
전혀 사고나 그런 건 교환 이런 거 없는 걸로 다 표시는
아, 이게 보험 이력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아니야. 이거 성능 기록
거기는 보험 이력은 안 나와요.
아,
보험 이력은 안 나오죠. 음, 누수나 누수 전혀 없다고 나와 있고. 음. 눈으로 확인해도 차는 문제는 없어요.
네.
전혀. 근데 저 아까 이제 그것만 이제 고객님이 저 차를 하시겠다 하면 이제 그 부분은 제가 확답을 받을 거고, 대표님한테.
네.
디비손해보험에 사장님이 이 성능 책임보험을 가입을 하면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내에 이렇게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음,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예전에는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면 딜러들하고 했었을 적에 엔진 미션 보증 얼마나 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삼 개월에 뭐 분쟁이 생기니까
이제 그런 이제 분쟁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성능을 해주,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험이 있는 거예요.
보험을 이제 고객한테 들으라 이거죠.
예.
쉽게 얘기하면 이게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예. 음.
우리 임의대로 한 게 아니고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네네. 아, 네네. 음,
그래서 이 디비손해보험의 사장님이 이걸
선수수료는 어떤,
아니, 그거는 이제 하실 필요 없는 거고.
아,
예. 원래 법적으로 이 점 이 퍼센트가 스스로 나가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 사장님이 안 받는 거죠.
네. 네.
제가 이제 업자가 제가 통해서 하는 거라.
아, 아, 네네네.
예. 만약에 이제 이것도 중간에 다른 여기 사장님 직접 차를 우리가 봐서 그렇지 또 다른 어떤 사람도 통해서 해버리면 또 거기에 또 사오십만 원 또 계속 붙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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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근데 괜찮다고 하시니까 제가.
예, 아니 차는
아니,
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사고 없는 것만 돼요.
네.
사고만 없으면. 왜냐면 있는 차가 처음에 출고된 상태 그대로만 있으면 차는 이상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한다고 이렇게 구조 변경 들어가고 뭐 사고 나가지고 어디가 갈려 있고 그러면 첫 출고될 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증상은 발견된다는 거지.
네. 아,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계약을 하고, 근데 제가 아마 돈이 오월 초쯤에 나올 것 같아서, 그때 이제 미수금은 내고,
네. 예, 대략 며칠 정도 잡아요, 그럼?
아, 정확히, 그냥 오월 여유 있게 잡아도 상관없잖아요.
예, 대략, 대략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십 일, 오월 십 일로 잡으면 돼요.
그냥 오월 십 일 이전으로만. 네네. 네네.
어.
어, 오월 십일이요?
그러면 그 전에 만약에,
얘기
이거 서류는 저희 가져가도 되죠?
어?
이거. 한, 하, 이거, 아, 요거하고 등록증하고 성능만 하나씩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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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저 등록증하고, 예, 예, 성능하고.
예. 예. 이거 남바 또 저기 하려면 등록증 있어야 돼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만약에 못 내려오실 거 아니에요.
네.
이제는 차는 봤으니까 제가 골치 아픈데 탁송으로
네. 탁송으로.
네네.
그러잖아요.
중고 할부 물어보니까 그 부인 명의로 그 할부를 하게 되면 나중에 되게 복잡해져요.
네. 네.
그 등록할 때.
아, 네네네.
또 한 이, 삼 개월 있다 등록해야 되고.
음, 그냥, 네.
예. 어차피 왜냐면 사업자는 사장 옆으로 할 거 아니에요.
네네. 제 걸로.
그러니까. 예.
잠깐만요.
그냥 현금 내는 게 제일 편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음.
보통 물류센터에서 알아서 난방 대줄 판인데 그러면. 네.
근데 이제 십이 년짜리 차가 나가야 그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긴 하죠. 그러죠, 그러죠.
근데 그냥 이제 지금 현재는 없는 거예요. 그 구해서 준다고 했는데 뭐 십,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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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모르니까.
예.
그건 맞아요. 그 오래된 차에다 남바 달라면 십이 년이 넘는 것이 아닌 걸로
네.
예.
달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 십이 년 이게
네.
예.
오월식이면 오월 전 걸로 달아야 되기 때문에.
전걸로 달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네. 십이 년 사월 거는 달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지.
그게 있어요.
네네네.
그 예를 들어 뭐 십삼 년 남바는 못 달아요. 이 차에다가 갈 수가 없어요.
예, 못 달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 그 남바를 달았다가 사장님이 뭐 이, 이, 이천이십 년도 지금 샀잖아요.
아예. 예.
그걸 달잖아요. 그, 그, 그 남바 이천이십 년 남바가 되는 거예요, 또.
아,
그거, 그거 맞아요.
예.
맞아요. 사장님이 맞아요. 사장님 말한 대로 마, 그 말은 맞아요.
네.
사장님,
저렇게 들면 이제 엔진이 보이는 거예요.
아,
여기 보시면
네. 네, 보여요. 네.
구동이 녹이 나오진 않아요.
네.
보시면 어, 녹 없죠?
네. 네.
없죠? 예, 얘기를 하지만은 혹시 냉각수가 없다고 다급하다고 생수 넣거나 그 다음에 지하수 넣거나 그러면 안 돼요.
네. 아,
그런 순간에 녹이 계속 올라와요. 근데 한번 녹 올라오면 녹 잡기 힘들어요, 솔직히.
네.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부동액이 없으면 그냥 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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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수돗물, 수돗물.
네.
예. 그리고
만약 사장님 가스가 없어서 그런 것 같으면 가스 새는 것도 한번 봐주셔야 돼요.
예. 어, 예, 예, 예.
예, 예.
제가 그
자, 이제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가 전주라 그런지 매도비가 서울 시내는 삼십삼만 사천 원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이십오만 원 조금 넘네요. 어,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예. 고객님도 저기 마음에 드셔 하셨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이 이게 지금 영업용 남바 달아야 돼서, 어, 이 업체 그 대표님한테도 이제 충분한 남바 달 시간이 필요해서 보름 정도 그 얘기를 해서 잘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분 만나서 좋은 차를, 어, 구매를 동행하도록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